자, 오늘 해볼 얘기는 웹소설 히로인도 가슴이 크면 인기가 좋나요? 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뭔 주제지 하면은 이게 뭐 평소에 나비계곡 같은 주제라고 어? 생각을 해. 어, 그냥 자, 이제 그래요. 이제 제 친구가 이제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친구가 이제 말령의 표지 작가죠. 말령의 표지 작가가 이제 제 친구고, 그리고 참고로 말하면은 이제 저 누구냐, 만기풀이랑 이제 나회야 표지 작가도 작가도 이제 제 친구예요. 어. 그러니까 둘 다 제 표지 작가 주변에 일러스트레이터가 두 명이 있는데, 트레이터가 두 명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이 여자 역해에 가슴이 클수록 매출이 올라간다는 올라간다는 과학적인 분석이 있다. 어, 통계 통계 잘하고 있다. <laughs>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은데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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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입으로 말하고 싶지 않았을 뿐이지. 어, 이제 그 평균적인 매출이 올라가는 거죠. 음. 그래요. 왜냐면은 어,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자, 있, 이게 그런데 솔직히 웹소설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보이잖아. 어? 가슴이 크다는 묘사만 나올 뿐 뭐 없잖아. 어, 솔직히 이게 뭐 실제로 이게 가슴이 큰지 안 큰지 이게 뭐 별로 중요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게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없다 보니까. 그런데 그런데도 어, 거유 설정 히로인이면 인기가 올라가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게 정말 놀랍게도 있습니다. <laughs> 올라가! <laughs> 야, 이게 신기하죠? 어, 이게 사람이 역시 상상의 동물. 어, 우리는 소설을 볼 때 뭐를 한다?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린단 말이야. 그래서 음, 거유 속성 캐릭터는 대부분 인기가 좋습니다. <laughs> 어, 이게 보면은 거의 약간 메인 히로, 약간 근데 이게 내 취향이라서 그런가? <laughs> 이게 메인 히로인이 있어요. 예를 들어 만기풀 메인 히로인 누구예요? 한설아였죠. <laughs> 거유속성이었죠. 나회야 메인 히로인 누구였습니까? 아, 잠깐만. 아, 송하은, 하은, 하은 누나였죠. 거유였습니다. 말령의, 말령의, 어, 어, 말령의 잠깐만. 말, 말령의 말령의 히로인 이름이 기억, 아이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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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리스. 어, 그거였죠. 그러니까 이제 어 이렇게 보면은 검증된 자료, 어 히로 메인 어 거유 속성은 메인 히로인으로서 가치가 있다. 어 <laughs> 기본에 가까워. 어 자격에 자격 증명에 가깝다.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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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성 이런 게 있어요. 어 그런데 이게 문제는 어 나비계곡은 좀 too much였다. 음, too, 나비계곡은 좀 too much였다. 왜냐면 이제 만기풀 때는 <laughs> 만기풀 만기풀 때는 이게 뭐냐면 이게 뭐였냐면 거유가 인기가 많잖아. 어? 많잖아. 그 거유 속성이 인기가 많은 거는 사실은 거의 뭐 만국 공통이야. 이거는 뭐 우리 <laughs> 이거는 어 소설 공통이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나비계곡이 싱크빙을 했습니다. 아, 그럼 모두 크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나비계곡이 나비계곡이 명답을 냈어요. 어, 나는 정답을 정답을 알아버렸어. 어, 뭐, 뭐 모두 크게 만들면 되는 게 아닌가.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됐냐? 만기풀에서는 이제 히로인이 세 명이었죠. 그래서 거거 빈으로 갔었고요. 그 다음에 나웨아에서는 거거거 빈으로 갔었고, 말령회에서는 거거거 중 빈으로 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 또 의문점 하나. 아니, 이거는 씨발 무슨 균형의 수호자도 아니고 왜 꼭 하나씩 쳐넣냐? 어? 아니 이게 뭐 굳이 어 모두 크게 만들면은 거거거로 가거나 거거거로 가거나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왜 굳이 하나씩 이렇게 넣었냐? 이게 빈을 넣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laughs> 빈 그, <laughs> 그, 빈 속성을 하나씩 넣은 이유. 이게, 이게 이유가 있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아, 독자 취향? 독자 취향을 위해서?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독자 취향을 위해서였어. 나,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나비계곡은 독자 취향을 생각한 적이 없어요. <laughs> 오로지 내 취향만 생각했지 사실 니들 취향은 별로 생각하면서 글 쓴 적은 없어. 적어도 히로인을 쓸 때는 난 니들 취향을 생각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음? 독자 취향의 이 문제, 이거는 뭐였냐? 이유가 있습니다. 비녀 캐릭터가 돌려먹기가 좋다.
아, 이게, 요, 야, 이게 있잖아. 어? 우리 가슴 작다고, 어? 작다고 놀리는 게 약간 러브 코미디의 국룰 같은 거예요. 어? 이게, <laughs> 그러니까 실제로 뭐, 실제로 여자들이 뭐 작다고 놀리는지 모르겠어. 그게 알바 뭐야? 걔들이 실제로 그러고 안 그러고 뭔 상관이야. 어쨌든 서브컬처랑 이런 제, 저 같은 이제 하렘 계열 쪽에서는 가슴 작다고 놀리는 게 요 맛이, 요 맛이 살거든. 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놀리려고, <laughs> 어, 이거 놀리려고 넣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꽤 재밌습니다. 요런 게 이제 사실 이게 역속성이 있어야지, 역속성, 역속성이 있어야지 상대적으로 이제 빛나는 거야. 어? 이게 뭔 말인지 알지? 이게 뜨거웠다가 차가운 물에 들어가거나, 그 차가운 물에 있, 뭐, 뭐, 차가운 물에 있다 뜨거운 물에 들어가거나 해서 어쨌든 이 반대되는 속성이 있어야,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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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게 이제, 어? 갑각나비식, 나비식 말로는 이런 게 있죠. 어? 옛날에 오트슨 작가님이 했던 명언, 오트슨 작가님이 했던 명언이 있어요. 가라앉는 게, 가라앉는 게 있어야 떠오르는 게 있는 법이다. 물론 이 말, 물론 이 대사는 굉장히, 굉장히 멋있고 철학적인 말이지만, 어쨌든, <laughs> 어쨌든, 어? 이게 보이, 이거, 어쨌든, 어? 비뉴가 있어야, 어, 여기, 여기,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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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있는, 있는, 있는 법이라고. 어. <laughs> 자, 이게 뭔지 아시겠죠? 어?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어, 팩트, 고유 속성 캐릭터는 인기가 굉장히 많다. 이게 <laughs> 진짜 정말 놀랍게도 제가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검증을 거친 결과 확실한 정보입니다. <laughs> 어, 확실한 정보예요. 다만 이제 뭐 이게 흔히 말하는 요런 묘사도 있죠. 묘사 좀 넣을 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이제 어 괜찮으세요? 이러면서 이제 막 어 딱 다가온 다음에 어 괜찮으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다가올 때 옆에 이제 뭐 물컹 하고 이제 어 어 그 뭐야 팔꿈치에 어 팔꿈치 쪽에 어 뭐가 닿는다거나 어 뭐 그런 거 그런 거 있잖아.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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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사들 어 이런 묘사들 이제 이런 걸 하는데 어 <laughs> 어쨌든 그게 실제로 인기가 많지만 이게 반대되는 반대되는 속성이 있어야 더 부각되면서 재미를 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노벨피아 작가님, 이거 아 문피아 작가님은 듣지 마. 어, 듣지 마. <laughs> 야, 문피아 가서 씨발 그 거윤이 비윤이 씨발 뭐 거거 익선이니 이지랄 하면은 대가리 터질 수도 있거든요. 거기 거기 사람 듣지 마. 문 노벨피아 작가님, 어, 들으세요. 거유가 빛나려면 비뉴가 있어야 돼. 물론 나비계곡은 노벨피아에 한 번도 연재를 해본 적이 없지만, 나는 씨발 카카오에만 연재한 카카오 작가지만 어쨌든 이게 있습니다. 여러분 저 알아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어? 그 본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아니 아니야. 이 과거 어? 여러분의 근간을 이룬 이룬 플랫폼 노블레스 출신입니다. 어, 어. 이게 뭐, 아, 좋아라. 어, 저, 전 좋아라, 노블레스 그런 거 몰라요. 니들이 아직 으려서 그런 거야, 얘들아. 어? 원래 근본은 여기야. 원래 여기 노블레스가 있었고, 노블레스가 죽은 다음에 거기에 피와, 어? 혈육을 뜯어먹고, 노, 노벨피아가 큰 거란 말이야. 거기가 그냥 나온 데가 아니야. 내가 거기 출신이야, 얘들아. 어? 알겠으면은, 어? 대선배님이야. 어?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조상 같은 거라고. 어? 어? 받들어 보셔. 내가 물론, 물론 노벨피아에는 아직 연재 경험이 없긴 한데, 여튼 여러분들 이 말을 명심하면서 글을 쓰시기 바랍니다. 거유가 빛나려면 비뉴가 있어야 된다. 거유가 많을수록 인기가 좋다. 그리고 이번 영상의 썸네일은 그 거유 거유 뭐 대충 거유 캐릭터 하나 넣겠습니다. 어그로 확보할 겸. 오케이. 자, 이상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고, 나 간만에 재미, 재밌는 영상, 재밌는 주제로 뽑았네요. 자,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